이거 연습 많이 해봐. 그 유형은. 오천 원 형제에게 나누어 주는데 형의 몫의 두 배가, 이게 그냥 가로 안 보이죠 이제? 이게 그냥 가로 보이니? 그냥 가로 보여? 이거 한글로 가로, 이게 한글로 가로 보이니 이게 아직도? 예린아? 나한테 수학을 배우고 있어도 아직도 한글로 가로 보여 이게? 이게 뭘로 보여 이제? 어, 그렇지, 등호로 보이지. 어, <laughs> 음, 좋아요. 형의 몫의 두 배가 동생의 몫의 세 배 이하가 된대. 됐어요? 그럼 등호를 이용하는 게 아니라 얘는 뭐 해야 돼? 부등호를 이용해야 되는 거지? 형의 몫의 두 배를 표현해 볼까? 형의 몫의 두 배? 어떻게 표현해 줘야 될까? 마지막 형 물어봤죠? 형 받는 금액을 어떻게? X라고 친다면, 형아를, 형아 금액을 X라고 친다면 동생 금액은? 아름다운 동생들의 금액은 뭐라고 치면 돼? 오천 마이너스 X. 왜 형이 늘 가-, 많이 가져야 되나요? 난 싫어요. 응? 형아가 X, 동생은 오천 마이너스 X죠? 형의 몫의 두 배가 이 X가, 그죠? 동생 몫의, 동생 몫의 오천 마이너스 X의 세 배 이하가 된대. 얘가 이하가 된대. 얘가 이하가 된대. 형이 더 작아야 돼. 이렇게 하는 거지. 됐나 이해가?